김첨지는 취중에도 설렁탕을 사가지고 집에 다다랐다. 집이라 해도 물론 새집이요. 또 집 전체를 세든 게 아니라 안과 뚝 떨어진 행랑방 한간을 빌려든 것인데 물을 길어대고 한 달에 일 원씩 내는 터이다. 만일 김첨지가 주기를 띄지 않았던들 한 발을 대문에 들여놓았을제 그곳을 지배하는 무시무시한 정적, 폭풍우가 지나간 뒤에 바다 같은 정적에 다리가 떨렸으리라. 쿨룩거리는 기침소리도 들을 수 없다. 그르렁거리는 숨소리조차 들을 수 없다. 다만 이 무덤 같은 침묵을 깨뜨리는, 깨뜨린다는 이보다 한층 더 침묵을 깊게 하고 불길하게 하는 빡빡한 그윽한 소리, 어린애의 젖빠는 소리가 날 뿐이다. 만일 청각이 예민한 이 같으면 그 빡빡 소리는 빨따름이요. 꿀떡꿀떡하고 젖 넘어가는 소리가 없으니 빈 젖을 빤다는 것도 짐작할는지 모르리라. 혹은 김첨지도 이 불길한 침묵을 짐작했는지도 모른다. 그렇지 않으면 대문에 들어서자마자 전에 없이 이 난장맞을년, 남편이 들어오는데 나보지도 않아! 이 오라질년! 이라고 고함을 친 게 수상하다. 이 고함이야말로 제 몸을 엄습해오는 무시무시한 증을 쫓아버리려는 허장성세인 까닭이다. 하여간 김첨지는 방문을 왈칵 열었다. 구역을 나게 하는 축이, 떨어진 사짜리 밑에서 나온 먼지내, 빨지 않은 기저귀에서 나는 똥내와 오줌내, 가지각색 때가 캐캐히 앉은 옷내, 병인의 땀 썩은 내가 섞인 추기가 무딘 김첨지의 코를 찔렀다. 방 안에 들어서며 설렁탕을 한 구석에 놓을 사이도 없이 주정꾼은 목청을 있는 대로 다 내어 호통을 쳤다. 이런 오라질년! 주야장천 누워만 있으면 제일이야? 아, 남편이야도 일어나지를 못해! 라는 소리와 함께 발길로 누니의 다리를 몹시 찼다.
그러나 발길에 채이는 건 사람의 살이 아니고 나무 등걸과 같은 느낌이 있었다. 이때 빽빽 소리가 응아 소리로 변하였다. 개똥이가 물었던 젖을 빼어놓고 운다. 운데도 온 얼굴을 찡그려 붙여서 운다는 표정을 할 뿐이다. 응아 소리도 입에서 나는 게 아니고 마치 뱃속에서 나는 듯하였다. 울다가 울다가 목도 잠겼고 또 울 기운조차 시진한 것 같다. 발로 차도 그 보람이 없는 걸 보자 남편은 아내의 머리맡으로 달려들어 그야말로 까치집 같은 환자의 머리를 꺼드려 흔들며 이년아, 말을 해, 말을! 입이 붙었어! 이 오라질년! 이것 봐, 아무 말이 없네. 이년아, 죽었단 말이냐? 왜 말이 없어? 저 대답이 없네. 정말 죽었나 봐. 이러다가 누운 이의 흰 창을 덮은 위로 치뜬 눈을 알아보자마자 이 눈깔, 이 눈깔, 왜 나를 바라보지 못하고 천정만 보느냐? 아! 하는 말 끝엔 목이 메었다. 그러자 산 사람의 눈에서 떨어진 달개 똥 같은 눈물이 죽은 이의 뻣뻣한 얼굴을 어룽어룽 적시었다. 문득 김첨지는 미칠 듯이 제 얼굴을 죽은 이의 얼굴에 한테 비비대며 중얼거렸다. 설렁탕을 사다 놓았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왜 먹지를 못하니? 괴상하게도 오늘은 운수가 좋더니만. <laughs>